유월 이일 매매 검증 한번 해볼 건데요. 검색식에 잡힌 종목은 총 아홉 종목입니다. 수식에 관한 질문이나 매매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단타 매매를 한번 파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정해진 시간에만 매매를 합니다. 요 초록색 구간 보이시죠? 요 구간에서만 단타 매매를 진행합니다. 이 구간이 돈이 가장 흐름이 많을 때라 가지고 파동이 많이 생깁니다. 이때만 매매를 진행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시장 주목도를 체크합니다. 이 종목이 지금 오늘 시장에서 얼마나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종목인지 볼 수 있는 지표고요. 빨간색 기준선 위로 이 초록색 기둥들이 올라왔을 때만 매매를 진행합니다. 두 가지 조건이죠. 정해진 시간, 그리고 시장 주목도가 일정 기준선 위로 넘어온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수화살표에 매수하고 매도화살표에 매도하면 됩니다. 쉽죠? 오늘 첫 번째 종목 원익입니다. 장 초반에 매수 신호 나왔지만 시장 주목도가 부족했죠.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행히도 급등주 네 번째 자리라서 쭉 밀리는 자리였습니다. 그래서 매수를 안 하는 게 나은 자리였어요. 다음 태웅 장막판에 매수 신호 나왔습니다. 다음 매도 신호에서 정리하시면 됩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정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다음 세코닉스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손절이죠. 매수, 매도 일 퍼센트 손절입니다. 웹캐시 매수 신호 없고요. 다음 유라클 매수 신호 나오고 매도 신호 나왔습니다. 결국 상한가 들어갔고요. 팔 퍼센트 수익입니다. 다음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매수 신호 없죠. 패스합니다. 다음 대보 마그네틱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수 신호가 나오고 아직 매도 신호가 안 나왔어요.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급등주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고 단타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린 종목이에요. 요거는 조금 더 들고 가셔도 좋은 종목입니다. 다음 아모센스, 어, 매수 신호 장막판에 나오긴 했지만 시장 주목도가 살짝 부족했습니다. 결국 상한가 들어가긴 했는데 이제 지킬 건 지켜야죠. 시장 주목도 충족이 된 종목만 매매를 합니다. 다음 바이오비즈 매수 신호 나왔고 매도 신호 나왔습니다. 삼 퍼센트 수익입니다. 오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